여러분들! 이거 맞아요?
어, 그러니까 와, 이거 진짜 워터 슬라이드 됐다. 왜 처음, 처음부터 하게 됐냐면 장수말벌 이슈로 처음부터 하게 됐습니다.
맞아요. 와! 야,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다이너마이트 야르!
저도 넣습니다.
자, 넣어볼게요. 우와!
이거 진짜 쓰레기 처리장 아니야?
그니까, 우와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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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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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유는 떠올랐다.
맞아.
거대한 쓰나미가 오군요.
쓰레기 쓰나미가.
어, 잠
어, 음성인 줄 알았지, 너.
내가 언제 그랬어?
그, 그, 아, 너 옛날에 그랬어.
거짓 인증 논란, 와, 거짓, 거짓 소문을 퍼뜨리시면 안 돼요.
일단 촬영합시다.
거짓 소문 퍼뜨리고 다니면 안 돼요, 아저씨.
아예 아저씨 아니에요.
입 돌아가요.
아,
거짓말하면 입 돌아가요.
죄송합니다.
역시 거짓말.
아,
다이너마이트 나왔냐?
다, 다이너마이트?
어.
나왔을 수도 있고 안 나왔을 수도 있고.
오케이.
어, 나왔다!
오!
<laughs>
여러분, 지금 몇 시인지 아세요?
지금은 일곱 시입니다만.
맞춰보세요.
어.
오!
우와! 뚜니 이거 진짜 잘 내려가는데요?
두 시.
와! 잠깐만!
아, 그거에서 말고 들었잖아.
야!
네.
야, 나 죽었어!
이게 뭐야? 어, 뭐야? 아니, 이거야, 진짜.
뭐야? 야, 뭐야?
어, 뭐야?
뭐야?
어?
어? 뭐야?
어? 어? 어?
야, 갑자기 뭐야?
아, 갑자기 뭐야?
야, 갑자기 도즈?
어, 촬영 찍고 있길 잘했다.
그니까.
어, 내 촬영 멈추면 나 갑자기 도즈?
아니, 갑자기 왜 도즈?
그러니까
토니님 죽으면 안 돼요?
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.
저도요.
지금 바로, 바로 뒤에 죽는 것 같아요.
아니, 사다리가 안 보여.
어, 기다려봐. 야, 저 지금 들어가지 마요. 안 나가려고 하고 어차피 죽을 거냐고.
어, 왜 똑같은 거 반복하는 것 같은데?
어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우리 바로
오, 사다리, 사다리! 오, 야르! 예!
우리 돈.
뭐야, 나 왜 배지 없어?
아, 아, 우리 돈.
우리 돈!
안 돼!
안 돼! 어, 이 사람이 갖고 있었어!
안 돼! 우리 돈!
토니님, 일로 와봐요!
왜요?
이 사람이 갖고 있었어!
안 돼!
어, 아니, 우리 돈! 내놔!
우리 엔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자,
이 다음에는 카드키, 카드키 엔딩.
자, 안녕.
안녕.
줘봐!
통과.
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